몽학동감 학원 심신수양편 가운데 수신결의 왈입니다. 소리내어 읽어봅니다. 수신결의 왈 천운지 한서는 잎이후대 인세지 염량은 난제하고 인세지 염량은 이제호대 오심지 빙타는 난거라. 거득차중 빙탄이면 증만강이 개화기라. 자수지유 춘풍의리라. 불책인 소과하고 불발인 음사하면 가히 양덕이요 가히 원해라. 인지 방아야의 여기 능변으로는 불역이 능용이며 인지 모아야의 여기 능방으로는 부력이 능환이라. 시은 망보하면 세필성수하고 위선구지하면 배장득방이라. 사유급지불백자를 관지혹 자명하고 인유조지 불종자를 종지혹 차화하나니라.
채근담에 보입니다. 또박또박 소리내어 낭독해 봅니다. 수신결의 왈 천운지 한선은 잎이 호대 인세지 염량은 난제하고 인세지 염량은 이제호대 오심지 빙탄은 난거라. 거득 차중 빙탄이면 즉 만강이 개확이라 자수지유 춘풍의리라. 불책인 소과하고 불발인 음사하면 가히 양덕이요 가히 원해라. 인지 방아야의 여기 능변으로는 불역이 능용이며 인지 모아야의 여기 능방으로는 불역이 능화니라. 시은망보하면 세필성수하고 위선구지하면 폐장득방이라. 사유급지 불백자를 관지혹 자명하고 인유조지 불종자를 종지혹 자화하나니라. 채근담에 보입니다.